주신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마므레 상수리나무 곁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한창 더운 대낮에 아브라함은 자기의 장막 어귀에 앉아 있었다. 아브라함이 고개를 들고 보니 웬 사람 셋이 자기의 맞은 쪽에 서 있었다. 그는 그들을 보자 장막 어귀에서 달려나가서 그들을 맞이하며 땅에 엎드려서 절을 하였다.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손님들께서 저를 좋게 보시면 이 종의 곁을 그냥 지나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을 좀 가져오라고 하셔서 발을 씻으시고 이 나무 아래에서 쉬시기 바랍니다. 손님들께서 잡수실 것을 제가 조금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이 종에게로 오셨으니 좀 잡수시고 기분이 상쾌해진 다음에 길을 떠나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대답하였다. 좋습니다. 정 그렇게 하라고 하시면 사양하지 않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장막 안으로 뛰어 들어가서 사라에게 말하였다. 빨리 고운 밀가루 세 스아를 가지고 와서 반죽을 하여 빵을 좀 구우시오. 아브라함이 집짐승 떼가 있는 대로 달려가서 기름진 좋은 송아지 한 마리를 끌어다가 하인에게 주니 하인이 재빨리 그것을 잡아서 요리하였다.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만든 송아지 요리를 나그네들 앞에 차려놓았다. 그들이 나무 아래에서 먹는 동안에 아브라함은 서서 시중을 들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물었다. 댁의 부인 사라는 어디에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대답하였다. 장막 안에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다음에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너를 다시 찾아오겠다. 그때 너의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사라는 아브라함이 등지고 서 있는 장막 어귀에서 이 말을 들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미 나이가 많은 노인들이고 사라는 월경마저 그쳐서 아이를 낳을 나이가 지난 사람이다. 그러므로 사라는 나는 기력이 다 쇠진하였고 나의 남편도 늙었는데 어찌 나에게 그런 즐거운 일이 있으랴 하고 속으로 웃으면서 중얼거렸다. 그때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사라가 웃으면서 이 늙은 나이에 내가 어찌 아들을 낳으랴 하느냐? 나 주가 할 수 없는 일이 있느냐? 다음에 이맘때에 내가 다시 너를 찾아오겠다. 그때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사라는 두려워서 거짓말을 하였다. 저는 웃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아니다, 너는 웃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가장 더운 낮에 쉬고 있는 상황에 하나님의 사람 세 명이 찾아오는 본문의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의 나이가 99세이기 때문에 그의 나이로 보나 그 집안에 그가 가장이고 수많은 종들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쉴 수 있고 편하게 있을 수 있는, 또 가장 이 뜨거운 시간대에는 사람들이 돌아다니질 않거든요. 근데 바로 그 쉬는 그때에 웬 세 명이 앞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못 본 척하고 자는 척할 수도 있고 종들을 불러다가 좀 가서 알아봐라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오늘 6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막 뛰어다녀요. 뛰어가서 자기 아내에게 가서 이야기를 하고 또 뛰어가서 짐승을 자기가 직접 골라와서 하인에게 요리를 맡기고 또 그들을 식사를 대접하고 나서는 거기 서가지고 이렇게 시중을 들고 있는 이 모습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에게 찾아온 사람들을 진심을 다해서 지금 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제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이었죠. 아브라함이 그 사람들이 하나님 보내신 사람이었는 것을 알았는가 몰랐는가에 대해 성경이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저들이 하나님 보낸 사람이구나 해서 그들을 잘해준 것인지 아니면 그냥 손님인데도 잘해준 것인지 성경이 말하고 있지는 않으나 성경 전체로 봤을 때 우리에게 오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이 보낸 사람들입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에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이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이 진심으로 하십시오. 아멘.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한다고 생각하면요, 그건 사람에게 하는 일이겠죠. 그러나 내가 이걸 주님께 하듯이 한다고 생각하면 주님께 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6에서 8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사람처럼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답게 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십시오. 사람에게가 아니라 주님께 하듯이 기쁜 마음으로 섬기십시오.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종이든지 자유인이든지 각각 그 갚음을 주님께로부터 받게 됨을 여러분은 아십시오. 아멘. 똑같은 말씀이죠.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처럼 눈가림으로 하지 말라. 주님의 종답게 진심으로 하라 하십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사람들이 꼭 내가 쉬려고 할 때 찾아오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좀 쉬면 좋겠는데. 아브라함이 그때 사람 찾아온 거잖아요. 그런데 그때 바쁘게 움직여서 하나님께 하듯이 그들을 대하는 것. 오늘 본문을 저는 그렇게 적용해 보게 됩니다. 우리의 가족들, 우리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 왜 저 사람이 내가 지금 이럴 때 이런 일을 하나, 이런 말을 하나, 그런 태도가 아니라 주님께 하듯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를 대할 수 있다면 삶의 예배가 되겠죠. 그 시간이 다 향기로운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질 것입니다.
그들이 그것을 어떻게 받든지 그것은 이제 그들의 문제입니다. 제가 그렇게 했는데 저를 오해하던데요. 저를 무시하던데요. 전혀 알아주지 않던데요. 그건 이제 하나님이 그들과 해가실 일이죠. 우리는 주님께 하는 마음으로 그 일을 하면요, 합력하여 선은 이루어져 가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이야기를 해요. 1년 뒤에 사라가 아들을 낳을 거다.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사라가 웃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성경의 표현처럼 이미 사라는 월경이 끝났습니다. 자녀를 낳을 수가 없는 몸이에요. 사라가 그렇게 말해. 나는 기력이 다 퇴진하였고 나의 남편은 늙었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으랴. 웃으면서 중얼거렸다 합니다. 그런데 13절에 보시면 그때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사라가 웃으면서 이 늙은 나이에 내가 어찌 아들을 낳으려 하느냐? 나 주가 할 수 없는 일이 있느냐 하십니다. 이 전능하신 하나님, 아브라함이 말씀하셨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오늘 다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대로 그대로 되죠. 1년이 지나고 사라는 아들을 이제 품에 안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명확한데, 그 말씀이 들려왔는데 그냥 우리가 웃어버릴 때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말씀은 분명한데 우리가 여러 판단 속에서 지금 내 상황이 이렇고 지금까지 이랬으니 그 말씀은 나한테는 말도 안 되는 말씀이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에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나도록 부르심 받았다, 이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이 말씀 앞에서 때로 우리는 사라와 같은 태도를 보일 때도 있습니다. 내가 무슨 거룩한 제사장이고 내가 무슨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룰 수 있을까? 그건 나한테는 안 맞는 거야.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 편하지 않고 있는데 그게 가능할까? 우리 가정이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저 사람이 예수 믿을 수 있을까? 그냥 우리의 판단으로 사라처럼 웃어넘길 때가 있지 않을까? 이 본문을 통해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도 내 판단, 내 생각으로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시잖아요. 왜 네가 웃느냐 그러시잖아요. 로마서 10장 13절은 이렇게 말하거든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때로 판가름할 때가 있잖아요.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되고 이건 이래서 안 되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성경의 말씀이 우리에게 오늘 들려졌다면 우리는 그 믿음을 붙들고 전능하신 하나님, 이제 그 이름을 부르고 구원을 얻게 해주십시오. 우리 가족 중에 두고 그 사람, 내 삶에 신앙의 열매가 맺히게 해주십시오. 이삭을 사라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시라면 지금 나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내 생각으로는 그게 안 되더라도 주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웃어 넘길 일이 아니라, 그건 내 말씀이 아니야, 나랑 상관없어, 이렇게 넘길 일이 아니라 그걸 내 말씀으로 받아서 그 신앙의 열매를 품에 안고 이삭, 웃음을, 기쁨을 누리는 그 신앙의 자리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일상